카카오의 호재와 상승 이유는 뉴스만 봐도 다 나와있고, 대형주에 관심 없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테니까 생략하고 요거 설명할게요. 제가 대형주에 관심이 없는 이유는 어, 추천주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추천주는 장대 양봉이 상한가가 막 터져주니까 시원시원하게 가니까 요거 최소 목표 백 퍼센트 줬고요. 천만원 백 퍼센트 수익 인증도 다이아님께서 해주셨고, 다이아님은 백 퍼센트 수익 인증 여러 번 했죠. 음, 희아님 경우가 이제 백 퍼센트를 처음으로 먹은 건데, 이번에 먹었던 이유가 매매 내역을 돌이켜봤다. 그리고 파동을 견디는 법을 숙지를 했다. 이제 처음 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이후에도 계속 먹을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종목도 삼십 퍼센트 수익 중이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내가 이 종목을 파동을 버텨서 백 퍼센트를 먹어봐야겠다. 딱 굳센 다짐을 하고 한번 먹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크게 먹는 게 쉬워져요. 그러니까 맨날 상추만 뜯지 말고 음? 고기도 좀 먹으면서 추세 매매를 숙지하는 게 좋습니다. 네이처셀도 조인트 스템 임상 일정으로 추천했고 단기에 그게 백육십 퍼센트 상승, 추천 두 번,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또 두 번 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이런 거는 장기적으로 계속 가는 건 알지만 기회비용상 안 하는 거죠. 음, 선익 시스템도 단기에 백 퍼센트 갖고 목표가 도달. 음, 이루다, 아, 이루온 이것도 최재형 관련주로 추천했고 단기 구십 퍼센트, 최대 이백칠십 퍼센트. 또 장대 양봉의 연속 비피아이 육십 퍼센트. 음, 삼일기업공사도 일 년 보여줬고 상한가. 서린바이오도 장대 양봉 상한가 상한가 막 상한가 터지죠. 장대 양봉. 우리는 이런 걸 원하는 거죠. 음, 찔끔찔끔 우상향 하는 것보다는. 물론 대형주 하지 말라 이게 아니라 그냥 성향에 따른 선호도 차이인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가 급락했다고 해서 뭐 크게 걱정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장기적으로 계속 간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다는 거는 음, 여러분들이 장기 포지션이 아니고 단기 포지션이라는 뜻이겠고, 이렇게 대응을 했어야 합니다.
음, 최근에 연일 급등이었기 때문에 어떤 이유로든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 자리였다. 그러니까 밥동이 나온 거죠. 급등 후에는 자연스럽게 그림자처럼 급락이 따라 붙는다 해서 가든 말든 하지 않는다. 음, 이거 초성으로 제가 자주 언급하죠. 가든 말든 하지 않는다. 하지 말라고 우리 고양이도 애옹애옹 거리잖아. 음, 최근에 카카오는 신규 매수를 하지 말았어야 했고, 정 하고 싶으면 큰 조정을 당할 수도 있다. 이거를 염두에 두고 대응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이거 중에 선택을 해야 돼요. 들어가서 짧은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재매수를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추매 전략으로 갈 것인가. 그러니까 이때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럴 때 약손실에 추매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일 때 그때 추매를 하는 겁니다. 찔끔 하락했을 때 추매해봤자 별 의미가 없으니까. 차트로 가서 보면은 과거의 조정 구간을 봤을 때 요런 구간들, 요런 구간에서 약손실에 추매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일 차 매수, 처음 매수를 여기서 하고 추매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또 오 퍼센트 나왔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왔을 때 한번 하고, 또 거기서 또 한 번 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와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을 때 추매를 하면서 대응을 하라는 거죠. 물론 무한정 이렇게 추매하는 게 아닙니다. 한도를 정해야 돼요. 이거 원칙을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데, 차트 지지를 아시는 분들은 좀 더 정교하게 타점을 잡아서 추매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 영상도 찍었으니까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그 간단하게 분할 매수하는 법 있어요. 그거 보면서 아까 설명한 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어, 원칙이 요겁니다. 일단 매수를 할 때는 매도도 마찬가지고요. 항상 분할하시고 매수는 최소 이 분할 매수하고 동일 비중 진입. 한 종목을 백만 원 진입하면 나머지 종목도 백만 원 동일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 어떤 종목은 천만 원 들어가고 어떤 종목은 백만 원 들어가고 이렇게 해버리면 백만 원 들어간 종목이 상한가 가고 천만 원 들어간 종목이 하락하고 이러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 한도, 이게 중요합니다. 무한 물타기를 하면 안 된다. 한도를 정하자. 그러니까 내가 한 종목에 백만 원 들어갈 경우에는 오십만 원, 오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칠십만 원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들어간다. 삼 분할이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추매 금액이 커야지 평단을 확 낮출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 크게 들어가고 뒤에 찔끔 추매 찔끔 추매 해봤자 평단이 안 낮아져요. 거의 그대로야. 그러니까 처음에 작게 들어가고 뒤에 크게 들어가고 세 번째에 더 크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평단이 확 낮아집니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절대 약손실에는 추매를 하지 말고 그냥 올라오는 걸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뭐 천만 원 들어간다 치면은, 자, 천만 원 여기서 들어갑니다. 아, 천만 원 들어가는 게 아니지. 어, 카카오에 총 천만 원 들어갈 건데 지금 삼분의 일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여기 나머지 다 이미 천만 원이 채워진 거예요. 어, 채워진 상태에서 들고 간다. 하락할 경우에는 이제 한도를 다 채웠으니까 하락할 경우에는 손절을 해야 되겠죠. 얘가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이런 주요한 장기 지지를 이탈하는 이유가 있겠죠. 해당 산업이 어, 급속도로 안 좋아졌거나 과거의 포스코처럼, 혹은 뭐 본질 훼손의 내용이 있다 그러면 음, 이탈했을 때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만약 이탈이 나오고 음, 단기 약재다, 단기 약재라서 음, 다시 회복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때는 어, 우직하게 홀딩이 가능한 것이죠. 최근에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를 보면 쉽게 음, 이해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요 구간 카카오뱅크 지분 매도 악재, 이때도 유튜브 찍어줬습니다. 길게는 아무 상관없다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져가면 된다고 찍어놨어요. 이것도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한 번 더 또 같은 패턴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역시 이 영상 보여주면서 동일하게 대응하면 된다 했고, 이게 본질 훼손이 아니죠. 음, 단기 악재, 그러니까 단기에 오십 퍼센트 밥을 먹었고 당연한 뭐 어떤 이유로든 하락을 할 수 있던 자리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칠십 퍼센트 올랐고 뭐 어떤 이유로든 빠질 수 있었는데 음, 공시약재가 나왔고 본질 훼손이 아니었다 해서 빠지면 thank you다, 기회다 매수 사인 줬고 크게 상승이 나왔죠. 지금 또 육십 퍼센트 올랐다가 또 조정이 나오고 있는 밥동 구간이고요. 권리락 이후에 무증 패턴, 권리락 강세, 그리고 무증이 가까워질수록 하락이 나오는 정석 패턴이 나온 거고요.
다시 카카오로 와서, 그러니까 요때 어, 가상매매를 토대로 최근에 어떻게 했어야 했는가 딱 보이죠? 여기서는 가든 말든 하지 않는다. 근데 내가 정하고 싶으면 손절을 짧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최고점에서 잡았다 칠게요. 최고점에서 잡았다. 그럼 손절을 오일선 혹은 뭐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내로 잡아줍니다. 보통 스윙 손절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잡거든요. 음, 그냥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칠게요. 근데 아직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안 넘었죠. 최고점 대비해도 팔 퍼센트 빠졌으니까. 근데 내일도 음봉이 뜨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짧은 손절 하시는 분들은 양봉이 안 나오고 추가 음봉이 뜨면 손절합니다. 손절하고 밑에서 다시 잡으세요. 그리고 내가 이제 짧은 손절 하기 싫다, 나는 카카오 손절 안 할 거다, 나는 그냥 추매할 거다. 그러면 자, 여기서 천만 원 들어간다 쳤을 때 여기 삼백, 삼백 들어가고 또 십 퍼센트 빠졌을 때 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또 삼백 들어갑니다. 그리고 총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사백 들어갑니다. 총 천만 원을 채워요. 채우고 이제 길게 홀딩을 하는 거죠. 홀딩을 하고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그러면 또 역시 본질 훼손의 악재인가 이거를 판단해 가지고 손절을 과감하게 하던가 아니면 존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앞에 여기 설명했던 거와 동일하게. 급락 이유는 그냥 밥동이다. 단기에 상승이 많이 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하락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어떻게 대응을 했어야 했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같이 봤고요. 이것도 음, 질문이 있더라고요. 중국 자본 논란 요거 볼게요. 일단 지배구조를 보면 십구 년 십이월 기준으로 최대 주주는 김범수, 그리고 우려하는 텐센트 육 점 오 퍼센트. 김범수는 보고 싶다, 이분 아니고요. 요분이죠. 지금도 비슷할 겁니다. 지금 볼까? 어, 지분을 보면 최대 주주가 김범수 십삼 퍼센트, 텐센트는 없는데 텐센트 어딨냐?
육 점 삼 퍼센트 얘인가? 얘인 것 같은데? 아, 얘가 아, 텐센트의 자회사네요. 음, 그러니까 제가 여전히 육 퍼센트대로 어, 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육 퍼센트대다. 그러니까 과거부터 뭐 십사 년부터 논란이 있었어요. 십사 년부터 이십일 년인 현재까지 논란이 있었다. 근데 계속 주가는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됐다면 지금까지 크게 올라올 수 없었겠죠. 그리고 이월에도 보면 뭐 이거 그냥 검색해가지고 하나 캡처한 거예요. 어떤 아무개 회원분 다른 카페 음, 카카오가 사 일 연속 떨어진다. 중국 자본이 많아서 여론이 안 좋던데 눈물. 음, 불안해하고 있죠. 음, 뭐 기다리면 당연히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월에 했던 걱정이랑 지금 유월에 했던 하고 있는 걱정이랑 동일한 거예요. 어, 조정 받더라도 계속 우상향 할 수 있어요. 또 음, 제가 답변 줬던 건데 결론은 중국 자본 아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요거 설명하면서 대주주는 김범수다. 그리고 대주주가 중국 거든 말든 여태 계속 올랐으니까 그걸로 이미 끝이다. 하락한다면 하락의 이유는 중국 자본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그냥 최근의 개상승에 따른 조정이다. 밥동. 그럼 요까지 다 봤고요. 이제 또 중요하게 궁금해 하실 목표 주가와 지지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증권사 목표는 이십만 원 정도 하네요. 다른 증권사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두 개만 봤습니다. 이런 목표가 큰 의미가 없는 게 얘네가 목표 주가를 준다고 해서 도달하는 게 아니라 꼭 도달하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여기 도달한다고 쳐도 내 매도를 하잖아요. 매도를 하면 하락했다가 이후에 더 가든 그냥 바로 더 가든 삼십만 원 이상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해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목표 주가는 그냥 본인의 포지션 대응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음, 천만 원을 들어갔다. 그럼 이천만 원을 언제까지 보유할 수 있는가? 이걸 뭐 일 년만 쓸 수 있는 자금이다. 혹은 뭐 오 년, 십 년 쓸 수 있는 자금이다. 그런 거에 따라서 다르죠. 음, 본인이 본인의 포지션에 따라서 달리 대응해야 되는 거니까 음, 이런 건 별 의미가 없다. 그리고 제가 목표가를 주는데 제일제강 같은 경우에 음, 십구 년에 추천을 하고 튀었다 빠지죠. 튀었다 빠졌을 때도 어, 대충 잡아라. 어차피 목표가 삼천백 원 간다. 이게 저항대, 이전의 저항대를 토대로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전고점이든 뭐든 왼쪽을 보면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달을 했고, 근데 이후에 보면은 뚫고 더 가죠. 그러니까 이런 게 어, 별 의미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valuation이나 뭐 청산 가치를 따져서 적정 가치를 따져서 딱 거기를 설정을 해도 어차피 주가라는 게 기대감으로 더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에 요 설정한 값이 별 의미가 없다 이거죠. 지금 여기도 음, 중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전략 매도를 하는 거고, 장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분할 매도를 했든 더 길게 보겠다는 마인드로 더 길게 가져가서 뭐 여기서 기회비용 상실이 나오긴 했지만 이후에 더 크게 올라갔으니까 더 크게 먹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추세가 꺾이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추세가 꺾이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때 하락시 분할 매도하면서 이렇게 추세를 돌리는 구간에서 또 재매수를 하면 되니까 포지션의 차이다. 음. 여기서 사고 팔고 다시 사고 반복하는 분이 있고, 그냥 여기서 한번 매수하고 여기까지 그냥 존버하는 분이 있고, 이거는 수익 반납을 계속 당하다가 더 크게 먹는 거죠. 이게 중장기의 포지션입니다. 숙명이고 수익 반납이 나올 수밖에 없다. 카카오도 과거부터 <clears throat> 들고 오셨던 분들은 이런 수익 반납 구간 이런 게 있었고, 여기도 있고, 더 과거로 가면 더 짜증나게 있죠. 여기서 잘 매수해 놓고 음, 이때는 좋습니다. 매도 안하고 가지고 있으면 좋죠. 기다리면 제자리로 내려왔어요. 길게 보면 더 갔지만 요, 요 구간에 진짜 짜증난다고 돌아버리거든. 이 수익 반납을 당해버리니까 오십 퍼센트 올랐는데 제자리 주고 다시 또 올라가는, 이게 중장기의 숙명이에요.
사고 팔고 반복을 하던가 쭉 그냥 수면제를 먹고 이때 자야 돼. 계속 식물인간이 되어 있었어야 돼 여기. 그리고 눈을 떴는데 오늘인 거지. 이렇게 수면제 매매를 해야 된다. 중장기는 오백 퍼센트. 음, 결론. 목표 주가 산정은 별 의미가 없다. 본인의 매수가 포지션에 따라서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해라. 자, 지금 매수가가 만약에 여기면 이만큼 크게 하락해도 계속 홀딩이 가능합니다. 자, 이만큼 하락해도 칠십 퍼센트, 여전히 칠십 퍼센트 수익권이에요. 이걸 버티고 또 더 갈 확률이 크겠죠. 근데 이탈이 나오면 이 백이십일 선 이탈이 나오면 그때 대응을 고려하는 거고, 뭐 이 정도 빠지는 거는 버틸 수 있는 매수가다. 실제로 요 매수가에 있던 분이 액분할 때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액분 후에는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거지만 길게 보면 계속 우상향할 거니까 홀딩하라고 했거든요. 지금 계속 홀딩을 하고 계시겠죠. 그리고 하락할 경우에도 걱정 없이 홀딩이 가능하다. 지금 요 구간에서 잡았던 분들은 여기까지 빠지면 아프니까 아까 앞에 말한 대로 짧은 손절 치던가 손절 치고 밑에서 다시 잡던가 아니면 분할 매수 접근을 해라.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음, 요게 대충 단기 이평선이랑 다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단기 이평 넣어 볼게요. 오일선은 종가상 이탈했고요. 십일선, 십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밑으로 깔리죠. 그러니까 이평 놓고 단기 이평 놓고 어, 이탈마다 대응하시면 됩니다. 음, 쉽죠? 순차적으로 딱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그 육십 선, 육십 선이 이제 수익권이 크신 분들한테 중요한 중기 이평선이에요. 여기 육십 선에서 반등 한번 나왔죠. 여기도 근사치에서 반등이 나왔고, 여기도 미래에 중요한 기준이 되는 맥점이다. 중장기 포지션 분들한테. 단기 포지션 분들, 여기서 잡은 분들한테는 이게 큰 의미가 없죠. 여기 위에서 대응해야 되니까. 중장기 포지션 분들은 육십 선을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수평 지지 저항도 중요해요. 수평도 볼게요. 여기가 육십 선이었죠. 육십 선 지지를 받았고, 이제 여기 육만 오천 원 이탈하면 대응을 하는 거고, 이탈이 없이 여기를 돌파하면 계속 강세를 보여주니까 홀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돌파했고, 이제 여긴 지지로 변하죠. 저항, 돌파, 지지. 지지 가격이 팔만 삼천 원이 됩니다. 팔만 삼천 원 이탈 없으면 계속 홀딩. 이탈 전까지 계속 홀딩합니다. 음, 이탈이 없죠. 팔만 오천 원 여기 또 새로운 지지가 잡혔고, 다음 십만 사천 원 여기를 돌파하면 더 간다. 돌파를 했고, 십만 사천 원 여기도 지지가 되죠. 음, 이탈이 없이 액분되면서 또 올라갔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또 저항, 돌파, 지지. 그러니까 십이만 원 정도가 어, 수평 지지가 또 되는 거예요. 십이만 원 정도가 이평으로 넣어보면 음, 딱 육십 선 부분이 나오죠. 이렇게 여러 기준들을 넣어보면 딱 일치가 되는 구간이 있어요. 맞물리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맥점을 찾아서 대응하는 게 유의미하다. 그럼 다 봤네요. 음, 다 봤고, 전제는 카카오가 계속 성장할 수 있다, 우상향할 수 있다 요거고, 요게 중요합니다. 일 번, 이 번 그리고 요 원칙, 이거 숙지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후에 카카오가 크게 하락할 수 있는 구간이 두 번이 있죠. 그 두 번에 대한 매도 타이밍도 볼게요.
자회사 상장 재료 소멸. 음, 크게 하락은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음, 의식은 하고 있어야 되겠죠. 단기 재료 소멸이고 하락했다가 또 회복할 겁니다. 그리고 이 번, 이게 좀 일 번보다 이 번이 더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이벤트로 볼 수가 있고, 일 분기 대비, 일 분기 매출 대비 이 분기에는 예상치입니다. 예상치가 매출은 칠 퍼센트 늘어나고 영업이익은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 근데 이게 예상치보다 음, 만약에 깠는데, 어, 실적을 깠는데 예상치보다 낮다 그러면 음, 영업이익이 좋았지만, 좋지만 그래도 예상치를 하회하면, 예상치보다 좋지 못하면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왜 카카오 실적 괜찮은데 왜 하락하지? 이런 물음표가 뜰 수 있다는 거죠.